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, 날이 밝았고요. 삶의 외침 백육십오 일째입니다. 네, 이렇게 오늘 하루도 카메라를 켜고 제 목소리를 열심히 담고 있습니다. 희망찬 오늘 하루를 위해서 말입니다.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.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매일매일 전쟁 같은 삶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. 이렇게 하루하루 즐겁고 행복하게 살다 보면 반드시 경제적 자유도 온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 이 힘들더라도 꿋꿋하게 버티면서 힘차게 한번 살아가 봅시다. 그러다 보면 반드시 계속 계속 이 좋은 기운들이 쌓이면서 그 좋은 날들이 온, 올 것입니다. 그러니 힘들더라도 힘내십시오. 그러면 됩니다. 네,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